안녕하세요. 천봉이에요. 슬로풍, 디스코풍, 자유풍, 리듬 댄스 사랑하신 지구촌의 남녀 마니아 여러분, 천봉이에요. 참 무섭네요. 여기다가 천봉 춤박사, 리듬 댄스, 그 다음에 통합 리듬짝, 뽕발 이렇게 해놓으니까 참 그렇네요. 예, 참 멋져 보여 여러분. 근데 나는 인간, 인간 관계를, 인간 관계를 가깝게 가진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에요. 뽕발. 뽕발하는 친구들하고 저하고는 사실 안면 깔 수 없는 동생들이에요. 예, 부산의 도, 도 이 친구하고 나하고는 사실 내가 안면을 깔 수 없는 동생이에요. 이 동생은 참 사랑하는 동생인데 지금 말을 안 하고 있죠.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모르겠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춤추면서 그냥 막 이러고 막 이러고 댕겨가지고, 에, 그 끼가 아직도 있어서 이, 이 도라는 우리 친구, 관식이라는 친구, 이런 친구들을 제가 현일이라는 친구들, 이 친구들을 참 사랑하는 천봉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더우니까 옷들이 벗고, 제가 오늘 뽕발, 뽕발에 대해서 실체를 제가 오늘 밝히려고 합니다. 잠깐 요거를 좀 여기다가 옷들이 벗고 더우니까. 여기는, 여기는 인천, 인천 간석 오거리, 간석 오거리에, 아, 원투 라이브 카페. 여러분들 원투 하면은 서울 구로동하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여기는 원투 댄스 라이브 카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천봉이가 이곳에서 제 고향에 안 오려고 했는데 어떻게 고향에 또 왔어요. 이 고향 떠난 지가 지금 사십오 년 됐는데 이 고향에 안 올라가는데 고향에 왔어요. 여기서 이제는 죽으라면 죽 때려보려고 합니다. 죽 때려서 조금 나면 다른 곳으로 가야겠죠? 예. 왜? 사장하고 관계가 오래 가야 되니까. 송민규 사장님하고 오래 가야 되니까. 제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 뽕발을 실체를 밝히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연주자 하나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연주자. 이 연주자는 정말 음악을 하면 심금을 울리게 합니다. 잘 들어보면 그게 누구냐? 권희. 이름도 권희예요. 아주 유명한 우리 권희 원장님이 대전에서, 인천이 고향입니다. 인천 발로만으로 십일월 일일 오늘서부터 캬바레에서 오픈을 오픈 음악을 연주합니다. 이 권위 연주자는 예, 이렇게 연주를 들으면 짝, 쿵, 짝, 짝이라고 하는 그 짝이 남보다 조금 오 퍼센트를 올려놓고 합니다. 누구? 하모형이하고 둘은 조금 짝이 귓속에 크게 들립니다. 조금 올려놓고 합니다. 그 연주 박스가 그렇습니다. 연주 박스가 짝, 쿵, 짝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짝하는 사람들은 참 좋습니다. 발 연습할 사람들은. 그래서 그 권위 연주자 슈퍼맨 그 권위, 원, 권위 연주자가 어리 여러분 인천 간석 오거리 발로만 발로만 캬바레에서 여러 매니아들을 모시고 연주를 합니다. 십일월 일일 월요일 날부터 개장을 합니다. 발로만 캬바레. 권위, 권위 사랑하시는 마니아분들은 어리 인천 간석 오거리에 오시면 됩니다. 발로만 캬바레에서 뵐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연주 음악을 품어내는 슈퍼맨 권위, 대전에서 얼루 인천 간석 오거리 발로만 캬바레에서 십일월 일일 지금부터 연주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짝을 풍겨서 팍팍 쏴줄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기 전에 이제 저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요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뽕발. 뽕발이기 전에 요 리듬짝이겠죠? 요 리듬짝. 네, 요렇게. 저는 이런 것들을 하는데 누구 어리 편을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예, 우리 똑같은 한 형제들이에요. 한 형제들. 형제들끼리 다투고 있는 거예요. 우리 형제들끼리. 자, 근데 무슨 얘기냐. 이 뽕발이다 하는 것은 업그레이드가 된 발이에요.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사 번 발에. 사 번. 원래 육 번 발이, 육 번 발을 쓰는 거예요. 육 번 끝에 꼭지점을. 꼭지점. 제가 말씀드릴게요. 꼭지점 육 번 발을 쓰는 건데, 통합발. 통합발이 사 번 발에서 공격이 돼가지고 사 번 발을 씁니다. 자, 통합발은 어떻게? 이 번 발이 스타트 발이에요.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발을 썼어요. 사 번 발을. 근데 자, 양킥발은 하나, 둘, 셋, 넷을 썼어요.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 맞죠? 그렇게 사박자가 제일 좋은 거예요. 발, 네 발을 가지고 다 할 수 있어요. 여기는 팔 박, 육 박 다 있습니다. 그래서 뽕발이 사 번 발에 쓰는 업그레이드가 된 거다. 근데 이 사, 여기는 육 번 발을 안 쓰면 안 돼. 육 번 발을 꼭 써야 돼요. 그래서 사 번, 육 번 발을 꼭지점으로 쓰고 스타트로 씁니다. 예. 자, 제가 오늘 뽕발을, 뽕발에 대한 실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업그레이드 된 게 뽕발이에요. 뽕발 때는 학원이 영업이 참 잘 됐어요. 수입이 잘 됐다. 수입이. 근데 리듬짝으로 하다 보니까 배우는 학생은 별로 없더라. 배우는 학생들은. 왜? 내가, 내가 순회를 해봤어요. 춤을 추러 오는 사람들만 있더라. 그러면 학원은 음료수를 팔아야 되겠다. 음료수. 음료수. 대구 지방에는 오천 원이에요. 무조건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이면 춤추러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음료수 못 먹고 하루에 십오만 원씩을 올려요, 매상을. 자, 어린 이십일 세기 천안에 있는 사람은 변정수는 음료수 장사를 합니다. 음료수. 음료수가 하루에 삼사십만 원씩 판답니다. 음료수로 삼사십만 원씩 팔아요. 말하자면 작은 콜라텍이에요. 작은 콜라텍. 원래 콜라텍 크게 하는 게 아니에요, 콜라텍은. 콜라텍은 노인네들을 위해서 콜라텍을 허가해주는 신고제로 만들어준 겁니다. 노인네들 장수하라고. 근데 이상하게 변화가 된 거예요. 음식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하고 뽕발을 여러분들, 제가 한번 뽕발의 실체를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뽕발에서는 그 리듬짝이 좀 더러운데 이 뽕발에서는 참 뭐가 좋냐? 삼각발을 일본으로 했다 이거예요. 그 옛날에 우리 이 천팔백구십오 년에 미국 이 외국에서 아이오씨에 등록돼서 또 자꾸만 얘기하는 거예요. 저기 일본의 고종 황제가 일본 갔을 적에 어떤 거? 일본말 지터박이라는 이름도 한국에 들어온 삼각짝. 이걸 없이 춤 못 춰요. 삼각짝 없이는. 삼각짝 없이는 춤을 못 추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었다. 이 사람들이 집어넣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을 존중한다. 여기는 아니다. 여기는 두 번째 걸 집어넣었다. 두 번째 거 뭐? 걷는 발. 걷는 발을 여기다가 집어넣었다. 일자 댄스를. 일자 댄스를 집어넣어서 리듬 댄스, 리듬짝을 달고 나왔다. 자, 여러분 뽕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서부터 끝까지 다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올리는 거는 뽕발의 실체를 올리는 거예요. 일 번, 잘 들으세요. 삼각짝입니다. 이게 짝지리박. 이 춤이 무척 재밌어. 뒷삼각만 하는 거예요. 뒷삼각만 하고 원래 댄스를 하는 거예요. 옛날 과거에는. 자, 근데 앞삼각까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된 게 앞삼각이에요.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옆으로 쓰는 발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옆으로. 하나 둘을 잘 찍어야 돼요. 하나 둘이 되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 둘이 잘 안 돼요. 하나 둘이 스타트 발이에요. 이 스타트 하나 둘이 앞으로, 옆으로도 쓰고 앞으로도 쓰고 뒤로도 써요. 이렇게 쓰는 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앞, 옆으로 쓰는 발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삼각짝에서는 앞으로, 자, 옆으로. 하나 내려 찍어야 돼. 그 카운트를 어떻게 쉬어야 돼? 카운트도 이렇게 쉬어야 돼. 넷을 쓰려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셋, 넷이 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사 번 죽임발을 할 수가 있어요. 사, 오를. 여러분, 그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육 번 발 쓰려면 셋, 넷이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렇게 뛰면 리듬이 골고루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뽕발에서 뽕발에까지 여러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 번 뽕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제가 하면서 지금 갑갑하게 자꾸 설명하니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옆으로 밀면 과거에 육십 년대, 오십 년대 하나, 둘을 이렇게 밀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끌고 다녔어요. 이렇게 바닥에다가. 끌고 다니니까 그때 사람들은 발 기술이 없어요. 발 기술이 안 나와. 땅에 달, 땅에 달라붙었는데 무슨 기술이 나와. 예. 땅에, 땅에 달라붙었는데 살짝 약간 발이 들어줘야 이게 이런 것도 하죠. 이런 거. 약간 들어줘야 이 차차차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땅에 달라붙었는데 뭐가 돼? 이게, 이게 끌고 다녀야지. 예. 땅에 끌고 다니는 발은 과거에는 썼지만 지금 이거 쓰면 이건 안 된다. 그리는 발. 안 되는 거야. 그리는 발. 약간 떠야 된다. 발이. 약간 덮어야 된다. 그래서 삼각 짝지리발. 일 번. 뽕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어떻게? 우리가 지리박을 할 수 있는 삼각짝이고, 그 다음에 사 번 발 쓸 적엔 카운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이 커야 된다. 카운트가 커야 된다. 그래야 죽임발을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일 번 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이 상체는 내가 중심을 움직이는 거야. 운전하는 거야. 운전. 운전대야, 이 손은. 운전대. 운전대를 멋있게 해야 된단 말이야. 운전대를. 운전대를 멋있게 해야 댄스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예, 운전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운전을 잘해야 된다.
근데 중심, 중심은 필요 없다. 중심은 그 사람들이 춤을 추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터득을 해야 된다. 중심이 이러면 어떡해? 이, 이대로 멋있는 거예요. 이대로 쓰러지려고 하는 게 멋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멋있는 거라고 이게. 근데 무슨 중심을 해? 중사람은 중심은 그 사람이 멋이다. 중심이 다 똑같을 수는 없다. 우리 생활도 다 중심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어떤 사람은 중심이 흐트러가지고 만 원짜리 쓰면 안 되는데 계속 써요. 그죠? 중심이 흐트러진 거예요. 그건 중심 얘기는 하지 마세요. 예. 세월이 가면서 되는 거고, 중심 못 잡으면 못 잡는 대로 멋있는 겁니다. 자, 뽕발 일 번. 말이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앞으로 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번. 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서야 돼요, 서야 돼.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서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아야 돼. 이렇게 잡는 걸 하면 춤을 잘 출 수가 있어요. 예. 마지막에 종점에서 쉬어야 되죠. 자, 일 번, 이 번 뽕발 삼각짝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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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일, 이 번을 썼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발? 우리가 워킹을 해야 되겠죠? 걸어당겨서 자리를 바꿔줘야 돼. 그럼 이거는 이제 일자춤이에요. 변화가 된 거. 이거는 사 번도 씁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나가? 이제 뒤로 쓰는 거예요. 여자들은 끌어줘야 좋아요. 앞으로 쓰는 게 아니라 스타트가 뒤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렇게 끌어줘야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다, 여기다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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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이거 무엇을 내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서 자꾸 음악을 실어야 돼요, 발에. 자, 이게 이제 걷는 발 삼 번, 사 번이었습니다. 오 번 발은 어떤 거냐? 오 번 발은 이제 우리가 아, 쉬었다가도 가야 돼요. 쉬었다가도 가야 되니까 쉬었다가 가야 되는 발을 해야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저는 원래 이거는 말, 말뚝 베이직이다. 말뚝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는. 자, 내 거 보고 또 따라서 유튜브에도 하지 마세요. 뽕발이에요 이거는. 자, 보세요. 어떻게 하냐. 이제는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어가는 거 했죠? 그러면 이제 걸어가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발의 뒤에 가는 거야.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자리에서 말뚝을 찍고 육 번 나가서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왔다 갔다. 그죠? 어떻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게 이제 터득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에 이제 건너뛰기를 해줘야 돼요. 건너뛰는데 하나, 둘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럼 채공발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육 번 발인가? 어, 육 번인가? 한번 보세요. 아, 이제는 어떻게 건너뛰는 발을 해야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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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보폭이 커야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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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폭 작게 해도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 했으면 왔다 갔다 힘들어. 힘들면 어떻게 해야 돼? 제자리에서 해야 되겠죠? 어떻게 제자리에서? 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야 되는데 이거를 죽여야 되겠죠? 죽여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죽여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처음에 초보자들은 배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릎을 올려야 된다 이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스프링을 타야 된다. 여기에서 발이 또 많아요. 여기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크게 해도 돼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크게, 크게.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걷는 것도. 자, 여기까지가 앞뒤 가는 뽕발. 뽕발에 앞뒤 가는 베이직을, 베이직이라고 스텝. 이거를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마이크 잡기 좋아하는 사람들. 저는 마이크 잡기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마이크 잡기 좋아하는 사람들 있어요. 예. 뭐 강의 같지 않은 강의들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또 그리고 하나 또 이제 뭐냐.
여러분, 이 지금 방송을 여러분들은 마음에 드시면 스킵하세요. 마음에 드신 분들은 스킵하세요. 저장하시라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턴을 해야 돼. 쓰리 쓰리 바로 유턴을 하겠습니다. 이 유턴하는 거 참 많아요. 발이 많아. 근데 자, 쓰리 쓰리 바로 유턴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쓰리 쓰리 바도 세 가지, 두 가지가 됩니다. 자, 육 번 발에서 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죽임발에서 할까요? 죽임발에서 잘 못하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항상 춤은 자기 집에 와야 돼. 이 집에, 내 집에 와야 된다고요. 자, 요렇게 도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쓰리 쓰리 바 이, 사, 오, 육 차차차로 도는 게 있어요. 차차차. 차차차 이, 사, 오, 육 베이직은 멋진 춤이에요. 짝에 탁탁 떨어지는 춤입니다. 자, 찍는 발을 하셔야 재밌어요. 그 다음에 다시 죽임발에서 해줄 거예요. 이제 죽임발에서 안 하고 스텝 발로 찍으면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발이 나가는 거죠? 근데 네 발에 나가는 걸 뽕발에서 해드릴게요. 뽕발에서. 통합발 베이직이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몇 가지, 그 다음에 one two 차차, one two 차차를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는 거를 차차차. 거기서 차차가 아니라 굴르고 하나, 굴르고 셋, 넷, 다섯, 여섯. 굴르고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굴르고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많아요. 이게 있고 삼, 사가 있고 오, 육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있어요. 이건 나중에 할게요. 그리고 많아요. 자, 이제 뽕발이 여기까지 끝이에요. 이게 와꾸가 짜서 나온 거예요. 뽕발이. 근데 여기에는 육 번 발이 돌고 많습니다. 육 번 발이 돌고. 자, 사 번, 육 번 쓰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육 번 발 쓰는 건 항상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을 써야 이쁜 거예요. 네, 사 번 발 쓰는 것보다 여섯 발을 써야 이쁜 거예요. 걸어갈 때나 쓰는 거예요, 사 번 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나 쓰는 거죠?
육 번 발을 써야 멋있는 거다. 삼삼박도 어떻게? 삼삼박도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 여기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숙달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발이 짝짝이고 엉터리 박사 춤이다. 삼삼박이. 자, 하나 둘 셋부터 쉬는 거예요. 넷 다섯부터 쉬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어떻게 들어가? 당신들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래. 이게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래. 아니라고요. 나도 춤을 못 추겠어요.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아요? 하나 둘 셋이잖아. 넷 다섯이 오, 왼발부터 들어가셔야 돼. 남 여자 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부터 이렇게 들어가고 여섯에 당겨줘야 돼. 여섯에 끌고 들어가. 여섯에 끌고 들어왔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자 발부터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아니에요. 어떻게 들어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들어갔죠? 여기서 이 발, 이 발이 남았잖아. 하나 둘이 여자 이거잖아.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삼삼박이 오리지널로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원장들이 가르쳤어요? 여기 배우는 사람도 못 쳐요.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런다 이거예요. 이건 아니라니까요. 똑바로 하세요. 자, 하나 둘 셋이잖아. 넷 다섯 여섯에 끌고 들어와야 돼. 여섯에 끌고 들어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것도 있어요. 많아. 이렇게 하면 무척 많아. 다 삼삼박이에요. 다 삼삼박이라고요. 예, 여러분 그래서 육 번 발을 잡아야 된다. 어떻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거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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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은 뽕발의 실체를 밝혔어요. 여러분, 뽕발 실체를 밝혔으니까 여러분 뽕발을 한번 열심히 똑같아요. 사 번, 육 번 쓰는 거. 여러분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여러분 업그레이드 된 게 뽕발이에요. 저는 여기 뽕발 두두 놓으려고 온 게 아니에요. 똑같은 거다. 이게 똑같다. 똑같다. 업그레이드가 됐다. 똑같다. 예, 이 말씀을 드리고 리듬이 좋아야 돼. 리듬이. 여자를 제어하려면 리듬이 좋아야 돼요. 하나 둘 발은 스타트 발이다. 예, 스타트. 자리 잡고 왼겨당기는 발이다. 육 번 발이 꼭지점이다. 원래. 통합할 때는 사 번 발을 쓴 거다. 통합할 때는. 여러분 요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예고편을 드릴게요.
여기는 인천 간석 오거리, 간석 오거리 어리 원투 댄스 라이브 카페, 라이브 카페. 제가 말씀드리는데 라이브 카페 하지, 영업하지 마세요. 여, 영업을 라이브 카페 하시려고 그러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제가 뭐 이거 하지 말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하려고 혹시 맘먹은 사람 학원을 하세요. 학원. 학원 하면 세금도 안 내요. 학원 하세요. 육십, 칠십 평짜리, 백 평짜리 학원을. 학원 하시면 돼요. 누구? 성체. 대한민국의 최고의 우리 댄스, 아, 레전드가 아니라 슈퍼우먼. 슈퍼우먼, 이제 중년에 들어갔어요, 나이도. 참, 댄스, 음악의 노래. 하여튼 끼를 천부적으로 타고난 성체. 그 다음에 근아, 파파, 파파. 그 뒤에서 보좌해주는 파파. 둘이 아주 닮았어요, 인꼬부부처럼. 그 이 두 분이 청량리에서 이제 많은 거를 보급하고 어린 댄스의 메카 영등포, 영등포에 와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입니다. 어리 오늘부터 시설을 해요. 십일월 일일부터 어디? 요번에 여, 어, 동, 뭐? 어디? 동양 콜라텍, 동양 캬바레, 동양 캬바레 대성으로 탈바꿈을 해서 타이틀을 대성, 대성 콜라텍 밑에 지하에, 대성 콜라텍 밑에 지하에 오늘부터 육십 평짜리 시설을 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십오 일, 이 주만 있으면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주만 있으면. 여러분, 이거는 제가 저녁에 이따가 다시 방송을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뽕발이 그렇다, 또 이렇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여기 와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말씀을. 그리고 저는 뭐냐면 여자를 만나러 춤추러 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춤을 정말 사랑해서 배울 사람들이 오는 데예요. 저는. 예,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댄스를 배우려는 게 아니라 저한테 와서 하시면, 하시면 리듬과 또 뭐, 뭐, 어떤 거? 댄스의 정확도를 배울 수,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나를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정확도를 아시고 이론도 아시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아, 뭐든지 제가 성격이 꼼꼼해요. 꼼꼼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얼렁뚱땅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채널을 보면 조회수가 많다? 조회수 저는 많진 않아요. 근데 다 봐요. 시간이 있어요. 제 조회를 하면 끝까지 다 본다. 끝까지 다 보는데 또 물어보면 다른 사람들은 얼렁뚱땅 한 밑에만 보면 넘어간대. 밑에만 이렇게 보고 그냥 넘어간대. 한 일 분 정도 보고 안, 안 본대요. 근데 내 건 다 본다고 합니다.
예, 어, 사람이 없어도 저는 머리 광고를 하나 해도 성의 있게 해요. 성의 있게. 여러분, 천봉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랑할 만하죠, 여러분. 자, 오늘은 뽕발의 시체를 여러분, 여기 인천 간석 오거리 댄스 라이브 원투 카페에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